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라텝입니다. 어, 오늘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일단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평소에 어, 좀 즐겨 입고 좀 많이 보던 브랜드가 하나 있는데 그 브랜드에서 엄청나게 할인폭을 좀 하고 있는 카테고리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켰고, 그래서 바로 그 브랜드를 좀 알려드리자면 바로 르마드라는 브랜드입니다. 아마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 무신사나 뭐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 입고 있는 이 가디건도 르마드 제품인데 원단감이나 짜임새 같은 게 되게 잘 만들어진 브랜드인 걸 제가 직접 입어보니까 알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브랜드를 제가 좀 평소에 좋아했는데 이 브랜드에서 지금 마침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는 그런 카테고리 항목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빠르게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건데 어, 일단은 니트, 셔츠, 그리고 바지 몇 종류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일단 굉장히 싸니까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처음으로 같이 볼 제품일 때 하이넥 니트 집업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딱 기본적인 정석적인 스탠다드한 그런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즘 이 하이넥 니트 집업이 되게 다른 브랜드에서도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저번 주에 인사일런스 매장 갔을 때도 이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의 그 이런 니트 집업이 있었는데 그건 아마 이것보다 좀 더 비쌌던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가격이 삼만 사천삼백 원이죠. 진짜 웬만한 거의 반팔티 값이잖아요. 이사에스에스 제품들. 근데 반팔티 값으로 이 하-, 니트 집업을 살 수 있다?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합리적인 것 같아요. 어, 좀 디제, 디테일적인 부분을 보자면은 목 부분 있죠. 넥 부분도 이제 너무 하이넥, 하이넥이라고 너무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낮지도 않고 딱 적당한 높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누구에게나 좀 목이 짧든 길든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좀 어울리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지퍼 같은 경우도 투웨이 지퍼네요. 어, 제가 이런 아우터들을 좀 볼 때 눈여겨보는 것 중 하나가 지퍼가 저는 요즘 투웨이 지퍼가 아니면 거의 제품을 사지 않습니다. 투웨이고 원웨이고 차이가 되게 다양하게 핏을 연출하고 다양한 코디를 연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투웨이로 돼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이제 모델 부분 입고 계신 거 보면은 딱 정석적인 핏이에요. 근데 약간 소매 부분이 좀 길어 보이긴 하긴 하거든요. 그, 그 점은 좀 참고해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소재면 같은 것도 보면 되게 쫀쫀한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니트 집업 이 원단 짜임 같은 것도 되게 쫀쫀하고 되게 짱짱하게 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그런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이제 카키색이랑 블랙 색상이 있는데 좀 더 기호에 맞게 취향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소프트 크루넥 풀오버 라는 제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정상가가 칠만 원인데 지금 세일을 해서 삼만 천이백 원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그냥 진짜 누가 봐도 기본, 기본 중에 기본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감도 베이지 색깔인데 막 엄청 그 누리끼리한 그런 색깔이 아니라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깔끔하고 톤 다운된 듯한 느낌의 베이지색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즘 브랜드에서 많이 나온 추세 중 하나가 다들 색감 같은 걸 좀 톤 다운 시켜서 많이 나오는데 이 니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 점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니트랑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깨가 레귤런으로 되어 있는 것도 똑같고 아까 하이넥 그 니트 집업에서 하이넥 부분이랑 지퍼 달려있는 부분, 이 두 부분만 좀 다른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이렇게 기본템 이것도 무조건 하나 좀 챙겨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제 셔츠 제품입니다. 정상가 육만 육천 원인데 이제 삼만 삼천 원에 형성이 되었네요. 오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 셔츠 같은 경우도 되게 그냥 기본적으로 무난한 셔츠인데 포인트라고 하자면 좀 단추의 크기가 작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단추의 크기가 별로 큰 거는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너무 좀 캐주얼하고 좀 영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이십 대 초반에 대학생, 이제 막 대학생 들어가신 분들이 입는 셔츠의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단추가 크게 박혀있으면. 그래가지고 저는 단추가 작은 걸 선호를 하는데 마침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단추가 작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점이 좀 마음에 들었고, 또 하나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제 흰 색깔 셔츠 말고도 이게 라이트 블루랑 그레이 색깔 두 색상, 두 색상이 더 있는데 이 두 색상의 단추 색깔이 그냥 흰색이 아니라 셔츠 색깔에서 조금 더 톤이 다운된 채도가 낮은 단추로 박혀 있더라고요. 저는 이 점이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셔츠를 구입할 때 신경 쓰는 부분 중 하나가 이 셔츠에 달려있는 단추 색깔이거든요. 왜냐면 단추 색깔이 만약에 뭐 검정 색깔 셔츠인데 흰 색깔 단추들이 뽕뽕뽕 박혀 있으면은 앞서 말했듯이 되게 좀 어린 친구들이 입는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저도 저는 웬만해서는 히든으로 돼 있는 셔츠나 아니면은 셔츠 색깔이랑 똑같은 색을 가져가는 단추가 달려있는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이 제품이 그렇게 나와 있길래 어, 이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냥 기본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냥 평소 알, 알고 있는 디자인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가슴 쪽에 one pocket 달려있고 이제 뒷면에 이 절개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되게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게 룩북을 보니까 아이보리 색깔 셔츠 같은 경우는 좀 안, 안에가 좀 비치는 듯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맨살에 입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격이 삼만 삼천 원이니까 그 점은 충분히 가격을 고려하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Curved Setup 와이드 데님 팬츠입니다. 어, 앞선 제품들이 이제 좀 너무 기본적이고 무난한 제품이었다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본 와이드 데님 팬츠가 아니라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바지의 커브 형, 커브 형태의 좀 절개 디자인이 들어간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게 핏을 연출해낼 때 조금 더 개성 있고 포인트 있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가격, 가격 같은 경우는 정상가 팔만 삼천 원인데 할인해서 지금 사만 천오백 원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색상 같은 경우는 데님 색상이랑 블랙 색상 이렇게 두 색깔로 나눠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너무 기본적인 와이드 데님 팬츠에 질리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르마드라는 브랜드에 할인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어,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들 말고도 더 많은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게 세일 기간이 저도 언제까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오늘 발견해가지고 지금 발견하자마자 거의 급하게 바로 카메라를 킨 상태라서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빠른 시일 내에 한번 확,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어떻게 영상이 그래도 좀 만족스러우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거를 확인을 하자마자 바로 카메라를 켜고 뭐 준비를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킨 거라 횡설수설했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빨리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것 같습니다. 음, 오늘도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좋은 제품들 그리고 좀 더 괜찮은 컨텐츠들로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텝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십시오. 수고!